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특별공과 종려주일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청소년부 종려주일 공과 속죄제물 예수님 교사교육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용 교재 육십 페이지와 교사용 교재 백칠십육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종려주일 공과 속죄제물 예수님은 레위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외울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인데요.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아멘. 종려주일 공과를 통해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나에게 옮기신 것을 알며 그 은혜에 감사하고 살아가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이번 주 선행학습으로는 대속죄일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대속죄일은 두 마리의 숫염소를 제비 뽑아 준비합니다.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고 한 마리는 백성들의 모든 죄를 옮겨서 광야로 보내집니다. 속죄제물로 드려진 염소는 죄에 대한 대가로 죽음을 지불하는 것을 의미하고 광야로 보내진 아사셀 염소는 모든 죄를 뒤집어쓰는 전가를 뜻합니다. 이렇게 대속죄일을 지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심으로 인해 기뻐했음을 네, 다 함께 학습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속죄제물, 죽으심, 생명, 예수님, 대가지불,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오늘 성경 공부의 학습 포인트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나에게로 옮겨졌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앱에 있는 주중신앙 점검 사항을 확인하고 오늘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여 서로 발표하고 그 은혜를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나서 숲을 만나다로 넘어가겠는데요. 오른쪽 그림은 다양한 언어로 한 사람의 이름을 썼습니다. 누구의 이름일까요? 네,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이름, 네, 바로 예수님이죠. 비록 언어와 문화가 다르고 나라가 달라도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주신 유일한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여러 나라의 언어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적어보고 우리말로 기록해도 좋죠. 다른 나라 언어로도 기록해도 좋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위해 주신 유일한 이름을 기억하도록 함께 권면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나무를 보다 영상을 통해 종려주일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서로 나누어 보도록 합니다. 언제나 강하고 멋진 아버지에게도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아버지의 힘든 마음을 위로할 수 없지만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아시는 예수님은 위로하실 수 있죠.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 덕분에 아버지는 다시 힘을 내는 영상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설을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본관은 레위기 십육 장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에 관해 보여줍니다. 대속죄일은 일 년에 한 차례 유대력으로는 칠월 십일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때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출입할 수 있는 유일한 날이자 율법이 정한 유일한 금식이기도 합니다. 대속죄일의 제사장은 두 마리의 숫염소를 취해 제비를 뽑았는데 한 마리는 지성소에서 제물로 드리고 다른 한 마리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짊어진 아사셀 염소는 광야에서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두 염소는 중요한 함의를 지니는데요. 먼저 속죄제물 염소는 죄에 반드시 죽음이라는 대가가 지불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죄를 아사셀 염소에게 전가해 떠나보냄은 죄 문제의 해결 방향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속죄 방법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 것인데 죽음을 통한 죄의 처벌과 죄의 전가를 통한 대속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아사셀 염소가 이스라엘의 죄를 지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듯이 인류의 모든 죄를 제하시기 위해 영문 밖, 네, 그곳으로 나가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셔야 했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한 우리는 광야에서 죽은 아사셀 염소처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온전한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열매를 맺다 질문을 나눠보겠습니다. 속죄제물 염소 및 아사셀 염소와 예수님의 공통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정답으로는 죄를 대신 짊어지는 것, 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는데요. 구약시대에는 대속죄일에 백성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의 전체 죄를 용서받는 날인데요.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한 제사를 드려요. 이날만은 대제사장의 화려한 옷이 아닌 흰 옷을 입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온 백성을 위한 제사를 드립니다. 대속죄일에는 두 마리의 염소가 필요해요. 제비를 뽑아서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로, 다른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로 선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성소가 더러워졌기 때문에 염소의 피로 성전을 깨끗하게 해요. 하나님은 죄가 있는 곳에 거하실 수 없기 때문이죠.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광야로 보내져 다시 돌아오지 못합니다. 이 염소들은 예수님을 나타냈는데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깨끗해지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일 번 질문을 통해 함께 학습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나에게 옮겨졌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이 드나요? 진정한 믿음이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나에게 옮겨졌다는 말은 대속을 의미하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우리 죄가 하나님 앞에 사해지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죄의 형벌로부터 자유를 얻는 죄 사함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옮기셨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자녀로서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찬양, 예수님의 구속에 감사하는 찬양의 제목을 이야기해보고 그중 가장 많이 언급된 한 곡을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각자 좋아하는 찬양을 나누게 합니다. 공통적으로 나온 찬양이 있다면 잠시 함께 불러도 좋습니다. 아울러 한 주간 살아갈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찬양을 묵상할 수 있도록 지도하면 종려주일을 더욱더 기쁘게 또 고난주간을 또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추가 질문인데요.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나요? 성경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친히 제물이 되셔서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모든 책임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기 때문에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이제 열매를 맺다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더 하나 바이블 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나에게 옮겨졌습니다. 교사가 성경 공부를 준비하면서 정리한 내용을 학생들에게 소개하면 좋겠다. 네, 얘기했죠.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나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배운 내용을 한 주간 세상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길을 걷다 미션을 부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함께할 미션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 은혜를 온전히 묵상하는 거예요. 우선 묵상을 하고 있는 내용 중에 인상적인 글귀를 에스엔에스에 네, 샵 태그와 함께 공유해 보는 겁니다. 고난주간 청소년 묵상을 참고하여 경건하게 보내는 한 주가 되기를 바라며 네, 고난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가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미션을 부여할 수도 있겠는데요. 친구들과 매일 새벽 시간을 정하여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해 보는 겁니다. 교회 차원으로 진행할 수 없을 경우 반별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특새를 준비하는 것도 이번 고난주간을 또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겠죠. 선생님들의 주중신앙생활을 돕는 팁을 소개하겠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경건한 마음으로 묵상하도록 지도합니다. 십자가로 향하신 예수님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루의 시간을 정하여 함께 묵상하도록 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서로의 묵상 내용을 발표하면 더 큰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종려주일 공과 속죄제물 예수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고 예수님이 부활하여 다시 사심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로 옮겨졌음을 믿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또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